모든 국민의 돌봄의 필요와 권리를 사회 전체가 책임지는 체계를 지향하는 것이 돌봄 국가입니다. 이제 복지국가에서 돌봄 국가로 지금 그 시작을 했다라고 봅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모두 의존하고 돌보는 것으로 다 엮여 있습니다. 돌봄은 개인의 삶을 지탱하는 필수적인 기반이자 사회 전체의 연대와 지속 가능성을 실현하는 핵심 가치이다.
장애인 단체에 봉사를 좀 자주 나갔었어요. 낯설거나 어색하거나 싫지가 않았던 기억으로 제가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하고 하게 된 게 시작이었어요. 제가 돌보고 있는 형제는 청년이에요. 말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의사소통을 할 수가 없잖아요.
돌봄 노동자인 여러분들은 장애인분과 어떤 관계성을 가져가야 될 것인가? 첫 번째, 전문적 경계 내에서의 신뢰와 협력 관계를 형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역할과 책임의 명확한 구분과 협업이 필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맞춤형 서비스를 하는 게 좋을까를 고민하면서 여러분도 성장하게 돼요. 장애인을 단순히 돌봄의 대상이 아니라 시민으로 인정하며 환대와 소속감을 느끼게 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장애인을 배제하지 않고 함께 참여시켜서 사회적 포함과 존엄을 실천하면 좋겠다.
교육을 받으니까요, 사랑만 해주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보니까 절제도 필요하고 또 적절히 아닌 건 아니라고도 얘기해야 되고 우는 것이 대화를 하고 싶어 하는 거였구나 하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한 거를 배운 것 같아요. 필요한 의사가 뭘까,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뭘까 하는 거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거든요. 앞으로 가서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